팬덤 퍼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몸에 편안한 성공, 큰 돈 버는 프리랜서 창업, 파자마 보스입니다. 저희 김윤경 대표님을 만나면서 굉장히 멋진 brand name을 갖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핵심 키워드로 사려 깊은 비즈니스 스토리 마에스트라 라는 걸 도출했고요. 그리고 저희의 brand name은 빅머니, 파자마 보스입니다. 사실 프리랜서들이, 특히 크리에이티브 프리랜서들은 능력이나 실력에 비해서 굉장히 저가의 단가로 힘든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머니가 열정이라고 생각하고 가치라고 흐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빅 머니를 좀 강조해 봤습니다. 저는 어릴 때 굉장히 하고 싶은 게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런 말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야, 근데 너 하고 싶은 일만 하고 어떻게 살래? 그거 해가지고 돈 돼? 이런 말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그 뒤로는 이제 타인의 기대에 맞추어서 열심히 살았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고시에 실패하고 그리고 이제 게임 폐인이 됐죠. 그래서 이제 이런 하필이면 또 이렇게 다리도 다쳤네요, 이때. 그래서 이렇게 살다가 남들보다 좀 뒤늦게 지금부터는 그래도 하고 싶은 일을 좀 하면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운이 좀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큰 상을 받으면서 꿈꾸던 프리랜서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laughs> 현실은 또 고통스러웠죠. <laughs> 보름 만에 제가 5천만 원을 벌기도 했지만 1년 동안 몇백만 원으로 버텨야 하는 그런 불규칙적인 생활 때문에 너무나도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제 처음에 프리랜서가 될 때는 아, 나 진짜 자유롭고 멋지게 살 거야. 그런 생각했어요. 이제 월천대사 코앞인데? <laughs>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휴, 웬걸 월천대사는 너무나도 멀었고요. 일이 적으면은 불안해서 잠을 못 잤고 일이 너무 많을 때는 이게 일에 치여가지고 몸이 아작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 제가 몇 년 동안 얻은 거는 ADHD가 제가 원래 있는데 그게 엄청나게 심해져서 작가 프리랜서였는데 한 문장이 안 읽히는 거예요. 그래서 단어 단어로만 보이는 상태가 됐고, 그리고 우울증이 굉장히 심해져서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작가가 <laughs> 글을 못 읽으니 이해를 못하니까 정말 막막했죠. 그 상황에서 우연히 친구를 따라 정부 지원 사업계획서 작성을 설명하는 설명회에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거 글쓰기 하나면 몇 천만 원 준다고? 아싸, 나 딱 이거 해봐야겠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 작가잖아. 완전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딱 시도를 했죠. 그랬더니 자, <laughs> 보는 것마다 다 백전백패. 어떻게 이렇게까지 실패를 할 수 있을까 <laughs> 싶을 정도로 끝내주게 실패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방법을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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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에 파묻히기도 하고 강의를 듣기도 하고 온갖 걸 다 해서 하나의 논문을 찾아냈어요.
조안 마그리트라는 분의 논문이었는데 일반적인 글쓰기와 비즈니스 글쓰기, 스토리텔링의 차이점을 명쾌하게 짚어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그걸 단서로 해서 제가 15년간의 작가 경력의 힘을 이제부터 실을 수 있었고요. 그래서 제 이 스토리 공식이 비즈니스에서 실제로 작동하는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빠른 시간 동안 이제 성균관대 설상훈 교수님이라고 이제 디자인 서비스 디자인을 국내에서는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신데 그분과 그리고 또 다른 정진수 대표님이시라든지 이런 분들께 빠른 시간 동안 2천만 원의 컨설팅을 직접 받으면서 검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다양한 스토리가 어떻게 창업의 각 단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면서 우리의 성공을 이끌고 가는가에 대한 공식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개인이라고 한다면 그 스토리는 내가 어떻게 변화 발전하는지를 알려주는 퍼스널 브랜딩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그게 만약에 투자자가 주인공이 되는 스토리라면 내 사업이 어떻게 가치 있게 성장하는지에 대한 변화 스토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B2B나 또 다른 대상 고객이 주인공이 된다면 그 이야기는 또 다른 하나의 주인공을 갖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 이야기의 변화가 사람들을 설득하고 내 사업이 스스로 스토리 하나로 힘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준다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스 프레임워크입니다. <laughs> 그래서 뭔가 이렇게 사실 프리랜서들은 그렇죠. 이렇게 읍소해야 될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보스 아니고 이렇게 을. 그래서 막 이러고 있다가 아니야, 이제는 우리도 내 삶의 보스 한번 되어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만든 프레임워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이야기로 나만의 세계를 만들 거예요. Build own world. 그러면 스토리가 내 고객들에게 말을 하게 되겠죠. 두 번째로는 Open Big Gate. 자, 세상을 향한 큰 문이 있죠. 근데 그 큰 문을 열고 나갈 때 나의 꿈이 작다면 사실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그치고 말아요. 그렇지만 내 꿈이 정말 크고 대단하다면 나를 도와준 사람들이 계속해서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Support New Tribe. 우리는 새로운 부족을 이끌고 그들의 성공을 도와주는 일을 스토리를 통해서 하게 될 것입니다. 이 성장이 일시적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지속 가능한 라이프스타일로 연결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는 것까지를 네 가지 전략으로 세웠습니다. 네, 첫 번째는 Build own World. 가격 경쟁 없이 스토리가 고객을 부르는 브랜드 세계관 만들기. 스토리가 말을 거는 거죠. 빙그레우스처럼요. 그리고 Big Money Pajama Boss 두 번째 프레임워크는 Open Big Gate. 내 돈 투자 없이 스토리를 밑천으로 나랏돈 7년 받는 big picture 그리기. 스토리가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저희는 중소기업 기술 로드맵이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SDGs 같은 비전을 공유함으로써 이런 큰 그림들을 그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Support New Tribe. 일감을 찾을 필요 없이 스토리 경험을 위해 고객이 줄 서는 시스템을 만들어서 스토리가 스스로 물건이나 서비스를 팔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ustainable Lifestyle.
미래에 대한 불안 없이 스토리 파이프라인이 따박따박 월급을 주는 시스템을 구축할 생각입니다. 자, 저희 프리랜서들이 가장 불안한 게 제가 말씀드렸듯이 불안정한 수입이죠. 그래서 스토리가 월급을 주는, 그래서 벌어오는 그런 시스템까지가 저희의 네 가지 전략입니다. 네, 저희 이제 저는 그래서 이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이뤘습니다. 1년 만에 벤처기업 대표가 되었고요. 그리고 뉴욕과 일본에서 전시회에 참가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다양한 저희 정부 지원 사업을 받으면서 통장에 1억 이상이 꽂히고, 그리고 기타 등등 이런 성과들을 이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저희 이호님이십니다. 이호님은 저보다 훨씬 빨리 되셨어요. 그래서 6개월 만에 이제 예창에 선정되시고, 그리고 큰 상을 받으시면서 5년 동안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사무실을 얻게 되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회사에 이제 아무 기술 없이 고립 청년들이 인턴으로 오셨습니다. 그분들이 이제 같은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아마존 해외 출판에서 책 한 권으로 월 600만 원의 매출을 달성하는, 워낙 많이 하시는 분들은 그렇겠지만 아무 기술도 없이 AI와 미드저니 같은 것들로만 이런 성과를 이루셨어요. 그래서 보시면 저희 좀비가 저희 인턴들이 만든 책인데, 아마존에서 좀비 컬러링 북이라고 치면 sponsored라고 적힌 그 광고를 하지 않는 것 중에서는 1등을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이 과정을 통해서 정말 많은 변화를 겪었어요. 그래서 외적 변화는 제가 이 과정을 통해서 프리랜서 최적화 창업이라는 세미나를 만들게 되었다는 거고요. 그리고 제 내적 변화는 저는 그런 줄 알았어요. 정말로. 되게 엄격하고 막 절제하고 그리고 막 인내하고 이래야 진짜 잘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laughs> 속았어요. 완전히. 창조성과 그리고 내 자신에게 너그러움이 실제로 내 성공과 직결되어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앞으로 저와 함께 파자마 보스가 되어가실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네, 이건 제 미래의 모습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와 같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파자마 보스로서의 풍요롭고 즐거운 삶을 사셨으면 좋겠어요. 성공을 해도 시간이 없으면 너무 그렇잖아요. 그래서 즐겁게 그리고 함께 풍요롭게 사는 삶을 봤습니다. 그려봤습니다. 2025년이고요. 2028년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뭔가 이 강의나 아니면 파자마 보스의 개념을 만들면서 느낀 건 정말 같이 하고 싶은 분들을 많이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었어요. Gig worker economy가 엄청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죠. 그리고 그 안에서 이제 저희 탈중앙화 조직, DAO라든지 다양한 가능성들이 내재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힘을 모아서 같이 나간다면 우리의 어떤 좀 더 즐겁고 풍요로운 삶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스토리로 큰 돈 버는 빅 머니 파자마 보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